여기는 시화, 경기도 시흥시 정왕동이고요. 어, 요거는 쏘렌토. 일전에 사장님이 그랜저 엑스지 타셨다고 했죠?
예.
그랜저 엑스지 타셨는데 화물차 십사 톤 차량이 있어서 글로 옮겨 달았고, 이 차는 이제 새로 또 구입을 하셔서 저희 라파세나풍파워 문의 주셔가지고 저희가 이제 방문했습니다.
예. 예. 예.
몇 년식이죠, 사장님 이게?
이천칠 년식이요.
이천칠 년식, 키로수는 이십육만, 꽤 뛰었네요.
이십육만. 예.
자, 매연 체크 한번 하면서 해보겠습니다.
예.
어, 나온다. 한 번 더. 어우. 보셨죠? 나오죠?
예, 조금 나오네.
예, 나오고, 냄새, 어우, 냄새도 나는데?
예.
냄새도 좀 심한 것 같고. 자, 설치하고 시운전 한번 하고 오면 차가 또 괜찮아질 거니까 그거 한번 좀 이따 체크하겠습니다.
예. 예. 예.
잠시 후에 설치 후 영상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쏘렌토 경기도 시흥시 정왕동에 왔고요. 예전에 그랜저 엑스지를 몰고 다니셨다가 이 효능을 너무 잘 아시는 분이어서 저번에는 저희 라파플러스-1 신제품, 어, 흡기 두 개, 여기 아, 세 개입니까?
아니, 세 개, 세 개, 여섯 개요.
아, 흡기 세 개, 인테이크 세 개, blow-by 하나, 총 일곱 개 설치하셨습니다.
자, blow-by 하나.
잠시 후에 시운전하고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라파플러스-1, 어, 일곱 개, 라파플러스-1 일곱 개에 어, 플러스 에너지 접지까지 풀세트를 완료했습니다. 잠시 후에 시동 걸, 어, 잠시 후에, 어, 고객님하고 시운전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쏘렌토, 쏘렌토 사장님, 어, 오늘, 어, 지금 시화 정왕동에 저희가 라파플러스-1 본사는 그 경북 영천, 경북 영천의 우 대표님이 운영하고 계시고요. 저희는 전국총판, 전국총판으로 라파 플러스 원으로 새롭게 그 만나 뵙게 됐고요. 어, 제품 자체는 업그레이드를 시켜서, 어, 가격적인 면은 조금 더 부담 덜하게 이렇게 제품을 완성을 해서, 어, 어제 오늘 아, 저희가 제품 만든 거를 다 소진을 했습니다. 그래서 다음 주, 다음 주, 다음 주 목요일, 금요일부터가 예약이 좀 가능할 것 같고요. 어, 일단은 지금 이 고객분께서는 너무 잘 느끼고 계신데, 지금 요만큼 타셨는데 좀 어떻습니까, 사장님?
아, 좀 부드러워요. 예.
부드러워요? 좀 부드러운 게 좀 많이 부드러우실 텐데. <laughs> 엑셀링이 좀 편해지시고요.
예.
그리고 탄력 주행이 되고 있습니다. 지금 육십 킬로미터인데, 어, 엑셀을 떼어도 속도가 안 줍니다. 이거는 지금 탄력 주행이 훨씬 더 잘 되게끔 제품이 나왔고요.
차는 지금 뭐 원래 상태는 그 사장님이 더 잘 알고 계시겠지만 옆에서 탔을 때도 어 차가 지금 탄력 주행 되는 느낌이 납니다. 지금 사장님 엑셀 뜨셨고 그게 옆에서 다 알고 있어요. 저희는 이제 오히려 브레이크로 이제 그, 그 차간 거리를 유지를 하셔야 돼요. 미리 엑셀을 뜨면서 잘 아시겠지만 그렇게 연비 운전하게 되면 엑셀을 덜 밟으니까 기름은 무조건 덜 먹게 돼 있습니다, 사장님. 정차 상태에서 그 한번 그런 걸 체크해 보세요. 한 십 분, 십오 분만 운행하면 그게 더 조용해져요.
진동 좀 줄었네요.
음, 진동 좀 줄었죠?
예.
이제 타면서 더 좋아질 거예요. 그 진동 잡는 게 아까 저기 플러스 에너지 접지 있잖아요.
예.
그게 기존 그 마이너스 전류 방식이 아니고 똑같이 라파 같은 성분으로 해서 초음파 에너지를 전달을 해요. 그래서 진동, 소음도 잡아주고 연비에 상당히 도움이 돼요. 연비에. 연비가 뭐 우리가 십 퍼센트 좋아진다면 거짓말이고요, 사장님. 고속주행 한번 해보시면, 고속도로 올려서 하시게 되면 확실히 느낍니다.
예.
저희가 데이터 받은 게 고객님들 다 받았는데 최하 십 퍼센트, 십 퍼센트는 좋아진다고 다 데-, 보고를 받았어요. 고속주행에서. 시-, 그러니까 암만 안 나와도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는 좋아진다고 보시면 돼요.
예.
그것도 사실은 오래 타시게 되면 적은 돈이 아닙니다, 사장님.
그렇죠.
그죠?
예.
그렇게 생각하시면 사실은 이게 가격적인 부담이 좀 있다라는 분들이 계신데, 사실은 그렇게 접근하시면은, 어, 결코 비싼 거 아니에요. 이제 매연 쌓일 일 없으시죠? 그죠?
그렇죠.
자동차 검사 받는 거 걱정 안 하셔도 되죠? 네. 만약 검사 받고 받고 불합격 맞게 되면은 정비소 가서 뭐 하라라 뭐 하라라 하면 정비 비용이 더 들어갑니다. 경유차의 그런 고질적인 거를 다 개선할 수 있는 제품이라서 좀 환경적으로도 좀 어마어마하게 지금 저희는 기여하는 사업이라고 생각합니다, 사장님. 저희가 봤을 때는 이 정도 운전해 보셨으면 아실 것 같고요. 아까 그 장소로 가셔가지고 어, 사장님 그 화물차 십사 톤이라 그랬나요?
예. 예.
그것도 저희가 한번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예. 그 비가 와가지고.
아, 괜찮습니다. 이 정도 괜찮습니다. 일단 사장님 오늘 설치 감사합니다.
예.
아니, 지금까지 소감을 간단하게 해주신다면?
아, 부드러워졌습니다. 예.
부드러워졌고, 진동도 좀 좋아졌고, 소음도 좀 줄었고, 탄력 주행되는 건 바로 아셨고.
예. 예. 예.
네, 감사합니다, 사장님.
예.
네. 자, 쏘렌토 차량 시운전 돌아왔고요. 어, 뭐 차는 지금 뭐 탄력, 탄력 주행, 관성 주행 너무 잘 되신다고 만족하셨고요. 매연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밟아주세요. 네, 한 번 더요. 사장님 매연 안 나와요. 봐, 보세요. 아까 나온 거 봤죠?
아, 바로
밟아보세요. 여기서 좀 빠져나가게 되면 이제 나중에 지나면서 아예 안 나오게 되는 거예요. 바로 뭐 한 지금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잡혔잖아요. 그죠?
사실 운행도 얼마 안 했는데.
그렇죠.
진동도 많이 잡혔는데.
진동도 많이 잡혔어요. 아까 그거 느끼셨어요? 진동도 많이 잡혔고.
예, 아까는 조금 저, 저, 컸어.
그쵸?
응.
그런 거 다 앞으로 더 좋아집니다. 네, 설치 감사합니다, 사장님.